안녕하세요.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또 한참 만에 뵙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새해 들어 처음 뵙네요. 네네네.
바쁘셨나 봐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피디님이 바쁘셨나 봐. <laughs> 네네.
시청하시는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반가 반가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선생님, 저희가 이렇게 운세를 보다 보니까 올해 좀 한 해 구설?
네. 음, 음,
시비? 이런 게 좀 들끓는 분들이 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런 걸 좀 어떻게 하면 좀 방지할 수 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좀 여쭤볼게요.
네. 어, 구설, 구설, 항상 누구나 그런 사람도 있지만 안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음,
근데 구설이 많이 따, 유별나게 많이 뜨, 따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구설을 방지하는 방법은 지금은 그 돈이 참 귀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십, 어, 십 원짜리 네 개.
돈이요? 십 원짜리?
예, 지금은 십 원짜리가 옛날하고 달라서 쬐끔하잖아요.
어. 아, 맞다, 맞다.
옛날에는 그 은이라 그래, 동이라 그래야 돼. 동 십 원짜리.
예. 그 반짝반짝 닦으면 금처럼 빛나던.
그러니까 그쵸.
예.
그거 십 원짜리 네 개.
음.
네 개를 가지고 내가 구설이 많아. 그러니까 구설 소멸이라고 구설 없애게 해달라고 하면서 바깥으로 저 길거리로 나가요.
어.
어, 큰 길까지 집 앞에 말고 찻길 다니는 큰 길.
네네.
어, 어, 그 소리 하니까 또 머리가 아프네.
<laughs>
<laughs> 그 길로 나가서 십 원짜리 가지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동서남북 이렇게 십 원짜리 하나씩 던지세요.
음. 음.
아, 나 이게 구설 소멸해달라.
아하.
구설 좀 없애달라. 그러니까 이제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우리네는 소멸해달라 이런 말이 흔한데 잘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 구설 좀 없애게 해주세요. 나 구설 없애게 해주세요.
음.
이러면서 던지셔야 돼.
동쪽 보고 하나 던지고, 남쪽 보고 하나 던지고, 서쪽
그렇지. 이쪽 보고 하나 던지고 서쪽 보고 하나 던지고 북쪽 보고 하나 던지고 그, 어, 그리고 하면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들어오셔야 돼.
구설 없애게 해주세요.
자기 집으로.
쌩, 쌩 하고 들어와야 돼?
응. 응.
<laughs>
<laughs> 왜냐면 뒤돌아보면 다시 따라. 그래서 그러니까 십 원짜리 지금 십 원짜리 말고 옛날 십 원짜리 가지고 예, 그걸 그걸 꼭 네 개를 구해서 그거를 하고 오시면 구설이 좀 많이, 그러니까 갑진년에 좀 많이 소멸이 될 겁니다.
아, 옛날 십 원짜리 구해서. 아니, 근데 옛날 십 원짜리 구하는 게 좀 힘들 것 같은데?
예, 근데 그래도 그 네 개는 또 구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귀하니까 잘 찾아서 다른 건 안 돼.
음. 아,
지금 십 원짜리도 안 되고 백 원짜리도 안 되고 오백 원짜리도 안 돼.
아, 그래요? 그거 신기하네.
예, 그게 동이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잡신이나 이런 구설수를 많이 없애줘, 그게.
음. 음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고 이럴 때도 그런 돈을 가지고 예방을 많이 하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이 당장 급하잖아.
어,
뭐 솔직히 와서 와서 봐서 뭐, 뭐 풀고 이러면 좋은데 그러지 못할 때 얼른 이제 숨이 딱 막힐 때 있어요. 구설 때문에.
음, 음.
그런 분들은 그걸 갖고 가셔서 좀 이렇게 낮에 하면 좀 그래. 밤에.
밤에.
응, 밤도 한 아홉 시, 열 시 요쪽 저쪽 좀 한갓진 데 가서 이렇게 던지고 오시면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들어오시면 괜찮습니다.
뭐 제가 아는 친구도 그 직장 내에서 막 그런 것 때문에 괜히 막 좀 이렇게 고민되고 막 스트레스 많이 받더라고요.
응. 응.
직장 내 구설 이런 것 때문에.
그쵸. 맞아요.
그래서 진짜 누구,
나는, 나는 열심히 일을 하는데 상대는 자꾸 구설에 시비를 붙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나만의 예방법.
그러게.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laughs> 나만의 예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각자 구설도 심하고 예, 시비도 심하고 사무실에서 그러고 집에서도 막 그냥 그러면 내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해갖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옛날에 이게 이런 쪽에 저기 하시는 분들은 잡기 잡신 떨어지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도 좀 나한테 좀 그러니까 열 마디 한다 깨끗이 이게 아니라 줄어들어요.
음.
점점 점점. 그 하고 나면.
아하, 아하, 아하.
어, 그래서 그걸 지금 갑자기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예, 구설수 방지법이 그렇게 하고 나면 괜찮습니다.
음. 정말 그것 때문에 좀 피해를 보시는 분들은 십 원짜리 좀 꼭 구해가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죠. 예. 예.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우리 손님들이나 저랑 인연된 분들은 그런 걸 다 제가 해주는데 시청자 여러분들 다 이 저기 전국 시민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은 나를 모르잖아.
음,
아는 분도 있지만 미처 못 올 때도 있잖아.
음. 와서 선생님한테 풀면 좋은데 그거 힘드니까.
그쵸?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음.
좀 마음이 어 마음이 좀 안정이 되네. 좀 어 내가 진짜 구설수 줄었네? 하면 전화 주세요. <laughs> 어, 그렇게 하고 나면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한번 댓글로 좀 그 효과가 어땠는지 좀 달아주셔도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어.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